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가나 조건을 만족할 때 일부터 십삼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일단 가 조건은 영부터 이까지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어, 나가 요 문제 해석하는데 핵심이죠. 자, 일단 에프엑스 더하기 이는 에프엑스 더하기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어, 자, 만약에 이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에프엑스 더하기 이는 에프엑스 이렇게 된다면 이마다 동일하게 반복되죠. 그죠? 그런데 뒤에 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이 증가된 것은 이전의 것보다 이전의 것보다 이 함수값이 이가 증가된다. 그러니까 어, 이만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 증가된 이후의 것은 앞에 에프엑스를 그대로 그려주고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위로 올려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일단 에프엑스를 구하려면 요 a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가 모든 나에서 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이 식이 성립하니까 자, x에 영을 넣으면 자, x에 영을 대입을 하면 에프이는 에프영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에프제로는 지금 영이죠. 그러니까 어, 에프이가 어떻게 됩니까? 에프이는 이가 되죠. 그런데 이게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에프이 값은 바로 자, 좌극한, 극한값과 이 함수값이 동일하죠. 그러니까 limit x가 이 빼기로 갔을 때 에프엑스, 이 좌극한 값이 이다, 이, 이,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좌극한 값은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죠? 이로 가까이 갈 때, 그러니까 사에이가 이가 됩니다. 따라서 사에이가 이, 따라서 a는 얼마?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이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 영부터 이까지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런데 내가 어 일부터 십삼까지를 봐야 되죠. 그러니까 자, 그렇게 해서 영부터 이까지, 자, 이 넣으면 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 영부터 이까지 요 이차함수니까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지나간 이후는 이전의 것을 그대로 어 그대로 반복해주고 이만큼 올리면 되니까, 자, 여기 표시를 좀 해볼까요? 이, 사. 자, 그러면 여기가 사일 때 어떻게 됩니까? 요거를 이만큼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이만큼 올리는 거니까 요렇게 되겠죠. 자, 육일 때 육일 거고요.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사일 때 십사. 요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을 해야 되나요? 어, 일부터 십삼까지, 그러니까 일부터 십삼까지. 자, 요 부분이 나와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넓이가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나오니까 요거랑 똑같은 게 요쪽이죠. 자, 요렇게 됐네요. 그러면 자, 내가 구해야 되는 게 여기거든요. 여기부터 자, 이까지. 자, 여기도 요렇게 할까요? 이 전체 넓이거든요. 근데 요거 넓이는 다 동일하고요. 그러면 자, 요 부분을 요쪽으로 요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옮겨주고 이 밑쪽은 전부 다 뭐로? 사각형 넓이로 계산을 하면 되고, 자, 이 넓이는 요거랑 같죠. 요거는 요 넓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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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것들이 다 동일하고, 요거는 요쪽으로 옮겨주면, 자, 일단 영부터 이까지 요 넓이를 구해 볼게요. 영부터 이까지 이분의 일 x제곱 dx. 그러면 얘는 자, 육분의 일 x세제곱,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 팔이죠. 그러니까 어, 삼분의 사가 나옵니다. 그죠? 따라서 이 삼분, 요게 요거 요거 하나가 삼분의 사거든요. 맞죠? 요거 요거 삼분의 사. 삼분의 사가 몇 개 있나요? 요걸 요쪽으로 옮겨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고, 자, 따라서 넓이는 어, 자, 영부터 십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한 것은 자, 삼분의 사가 어, 여섯 개 있고요. 맞죠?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사각형 넓이로 하면 되죠. 요 사각형 넓이가 얼마인가요? 이 곱하기 이, 어, 사죠. 사 더하기, 자, 여기는 이 곱하기 사, 팔. 자, 이쪽에 적어볼까요? 어, 사고요. 요 넓이, 요 사각형 넓이는 팔이고요. 요거는 이 곱하기 육이니까 어, 십이. 자, 요쪽은, 자, 요쪽 넓이는 자, 사씩 증가되는 이 곱하기 팔, 십육. 그 다음에 요 넓이는 요쪽은 어떻게 되나요? 자, 요것도 요렇게 좀 이렇게 내려볼까요? 그럼 여기는 이십이 될 거고요. 자, 요거 마지막이 얼마? 일 곱하기 십이니까 십이 이렇게 되거든요. 맞나요? 그럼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이십 더하기 십이 요렇게 계산하면 어, 육십 더하기 십이 이렇게 해서 팔십이 되겠습니다.
자, 칠백오십칠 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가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때 지프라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일단 지프라임엑스를 한번 구해봐야 되겠죠. 자, 그때 자 그러면 자 지프라임엑스가 요 t 대신에 요 x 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fx 빼기 이엑스. 자, 이 함수가 뭐 하다고요? 어, 여기 이 차 함수의 절대값 씌운 건데 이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자, 요 그래프가 요렇게 나와야 되죠. 이게 절대값 함수가 미분이 불가능하게 되는 것은 요 이런 식으로 되면, 예를 들어서 x축과 두 군데, 두 군데서 만나면 요런 식으로 되면 꺾어서 접어 올리니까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런데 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자, 따라서 어떻게 돼야 됩니까? 요 자, 여기 y는 fx 빼기 이가 절대값 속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그래서 fx 빼기 이엑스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x축과 만나지 않거나, 맞죠? 그러니까 x축과 요렇게 만나지 않거나 만나더라도 요렇게 접하게 되면 자, 요게 y는 fx 빼기 이엑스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면 뭐 이거는 접어 올릴 것도 없고요. 뭐 이것도 마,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게 절대값을 취하더라도 항상 미분이 가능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요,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를 어 다른 말로 말하면 자, 여기 fx 빼기 이엑스는 영에 여기에 어, 실근이 없거나 즉 두 허근이거나 중근을 가지면 되거든요. 그럼 요걸 다시 보면 에프엑스와 이엑스의 관점에서 보면 요렇게 되겠죠. 자, 여기 에프엑스고요. 다음에 이엑스가 요렇게 아예 만나지 않거나, 그죠? 어, 이게 연립했을 때 근이 없어야 되니까 만나지 않거나, 그 다음에 만나더라도 어떻게 접하면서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돼야 되겠죠. 자, 요게 y는 에프엑스고요. 요게 y는 이엑스. 요렇게 접해야 되겠습니다. 맞죠? 이게 y는 에프엑스고 요게 y는 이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되겠죠? 그리고 이 말이나 저 이쪽 말이나 동일한 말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사실은 이게 절대값 함수 요 부분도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더 언급할 필요가 있는데, 어쨌거나 자, 요 함수 절대값 속의 함수 이렇게 나누 뭐 전체로 보거나 아니면 뭐 각각 나눠서 보거나, 이게 어, 절대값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아예 만나지 않거나 만나더라도 그 만나는 지점에서 접하면은 그 미분 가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는 뭘 구해야 됩니까? 에프오의 최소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오가 여기 있다고 볼게요. 지금 여기 다시 그려볼까요? 자, y는 이엑스가 이렇게 있고요.
자, 요게 y는 이엑스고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에프엑스는 자, 이 위 위에 붕 떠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접하는 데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어, 자, 에프오, x가 오일 때 요 값이 요, 여기 넣으면 십이죠. 그러니까 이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야 되나 하면 이런 식으로 붕 떠 있거나 아니면 떠 있더라도 어, 떠 있거나 아니면 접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 에프오 값이 최, 최소가 되려면 이걸 최대한 내려서 내리더라도 이 밑으로 이렇게 만나게 내리면 안 되거든요. 그까지는 안 되니까 최대한 많이 내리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돼서 요렇게 맞죠. 그럼 요게 y는 에프엑스. 그럼 에프오의 최소값이 가장 밑으로 내려왔을 때가 얼마 됩니까? 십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오의 최소값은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백오십팔 번. 자, 볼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절대값 함수입니다. 이 절대값 함수가 오직 한 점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이거든요. 그러면 절대값 속에 든 요 함수, 자, 요거를 새로운 함수 지엑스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죠. 에프엑스가 절대값 지엑스입니다. 그러면 이 함수가, 이 에프엑스가, 이 절대값 함수가 한 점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 말은 바로 뭡니까? 요 한 점에서만 x축을 뚫, 뚫고 지나간다. x축을 뚫는다. 즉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x축을 뚫는 지점이 접하면서 뚫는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x축을 뚫고 지나가는 점이 오직 요 한 점밖에 없다. 뭐 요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뚫는 지점이 뚫는 지점이 한 점밖에 없다. 그런데 자, 요게 뭡니까? 어, 자, 여기 보면 요 지엑스가 여기서 지엑스가 몇 차 함수입니까? 삼 차 함수를 적분한 거니까 사 차 함수죠. 요게 사 차입니다. 그러니까 지엑스가 한 점에서만 x축을 뚫는다. 그러면 지엑스가 사 차 함수인데 x축을 한 점에서만 뚫으면 어, 지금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지엑스 사 차 함수 맞죠? 자, 일단 지엑스를 먼저 한번 보고 갈까요? 그러면 어, 자, 지엑스가 요거죠. a 빼기 이부터 x까지 t세제곱 빼기 에이티제곱 디티입니다. 그러면 g prime x는 뭐가 되는 겁니까? 자, 적분 구간이 변수일 때는 한번 좀 미분해 봐야 되죠. 그래서 미분하면, 양변 미분하면 t 대신에 x 넣으면 되죠. x 삼승 빼기 ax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자, 요거 일단 인수분해 할까요? x제곱 x 빼기 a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여기가 지엑스가 어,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 영과 a죠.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 지엑스가 지엑스가 한 점에서만 x축을 뚫는다. 요 관점에서 어, 자, 요 관점과 그 다음에 자, 요거 같이 생각해서 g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돼야 되겠죠. 어, 자, 요 그래프가 요런 형태죠. 영과 a에서 요렇게 요런 형태죠. 여기 y는 gx입니다. 근데 요게 x축이 한 점에서만 x축을 뚫고 지나가야 되니까 이 그래프가 x축이 이런 데 있으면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다 가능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몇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합니까? 한 점, 두 점이죠. 뚫는 지점이 하나, 둘 이렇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 점에서만 딱 미분이 어, 안 되게 되려면 x축이 여기 있어야 되겠죠. X, x축이. 자, 요렇게. 맞죠? 그래서 x축. 그리고 여기는 어, 접하면서 요렇게 되는 거니까 이 gx를 요렇게 접어 올리면 여기는 미분 가능하고요. 여기는 미분이 안 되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어, 뾰족점이 되고요. 맞죠? 자, 그래서 자, gx 모양이 요렇게 돼야 되고요. 그, 그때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얼마입니까? 어, a 빼기 이죠. 자, 여기 a, 어, 여기가 아니고, 자, 요 지점이 얼마입니까? A죠. 요 지점이 A입니다. 맞죠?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 영과 A고. 그러면 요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되나요? 지금 여기에서 자, 볼게요. 요 한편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지에이 빼기 이가 영이죠. 그러니까 요 a 빼기 이가, 그러니까 요 지점이 바로 뭐가 돼야 됩니까? a 빼기 이가 되든지 a 빼기 이가 a 빼기 이가 어 영이니까 x축과 만나는 그 x절편이 a 빼기 이니까 이 a 빼기 이가 영 되든지 아니면 이 지점이 뭐가 나오면 됩니까? a 빼기 이가 나오면 되죠. a 빼기 이, 이 지점이 a 빼기 이가 영, 이게 a 빼기 이가 되거나. 그러니까 자, 요 함수에서 뭐를 찾으면 되겠습니까? 어, x절편을 찾으면 되겠죠. x절편. 자, x절편을 찾아볼까요? 그러면 자, gx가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서 요거 부정적분 하면 되죠. 그럼 gx는 얼마 나옵니까? 사분의 일 x 네제곱 빼기 삼분의 a x 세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인데 지제로가 영이거든요.
지제로가 영이니까 c는 영 될 거고요. 맞죠? 그러면 자, 지엑스는 자, 엑스 삼승으로 묶으면 사분의 일 엑스 빼기 삼분의 a 이렇게 나오나요? 그래서 지엑스가 영 되는 지점이 어, x는 영 또는 얼마입니까? 어, 자, 얘가 영이니까 x는 삼분의 사에이죠. 삼분의 사에이. 그러니까 요 지점이 얼마라고요? 삼분의 사에이입니다. 그런데 한편 지에이 빼기 이가 영이니까 어, 이 a 빼기 이가 영이 되거나 삼분의 사에이가 되면 되죠. 따라서 자, 요거 같이 생각하면 a 빼기 이가 영 또는 a 빼기 이는 삼분의 사에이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럼 a는 이 또는 a는 얼마 나옵니까? 어, 자, 삼분의 일 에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그래서 어, 가능한 a 값의 합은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되겠네요. 칠백오십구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에프오 값을 구하라. 즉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항함수라고 나와 있으면 우리가 이 에프엑스가 이 몇 차 함수인지 그것을 먼저 결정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이 좌우변을 비교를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상수함수면 상수함수면 좌변은 상수함수가 나오고요. 우변은 뭐가 나옵니까? 일 차 빼기 이 차니까 즉 이 우변이 어, 이 차 함수가 나오거든요. 맞죠? 좌변은 상수함수가 나오고 우변은 이 차 함수가 나오니까 상수랑 이 차 함수가 같을 수가 없죠. 항상 성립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일 차면요. 자, 일 차면 일 차를 일 차에 합성을 하니까 일 차 함수가 나오겠죠. 자, 우변은 뭡니까? 이 차 빼기 이 차. 그러니까 요게 이 차가 나올 수도 있고 일 차가 나올 수도 있고, 왜 이 차 항이 사라지면 일 차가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능성이 있다. 자, 그 다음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 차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차에 이 차를 합성을 하니까 여기는 어, 사 차가 나오겠죠. 좌변은 사 차인데 우변은 어떻게 됩니까? 이 차 적분하니까 삼 차, 삼 차 빼기 이 차니까 이게 삼 차 함수가 나오거든요. 안 됩니다. 에프엑스가 만약에 어, 삼 차면 어, 삼 차를 삼 차에 합성을 하면 뭐 예를 들어서 x세제곱을 다시 세제곱하면 구승 나오죠. 구 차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가 구 차가 나옵니다. 구 차가 나오고 여기는 몇 차가 나옵니까? 삼 차를 적분했으니까 몇 차? 사 차 나오죠.
그러면 갈수록 이게 구 차랑 사 차가 이게 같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게 차수가 높아질수록 이쪽은 이게 n차면 여기는 n제곱이 되고 이쪽은 n 더하기 일 차가 되니까 갈수록 이 차수가 이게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삼 차 이상, 이 차 이상부터는 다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식을 만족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은 에프엑스가 뭐일 때, 일 차일 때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를 이제 어, 구체적으로 찾아야 되거든요. 그럼 에프엑스를 ax 더하기 b라 이렇게 놓고 그냥 찾읍시다. 그러면 자, 여기는 자, 에프에프엑스, 자, 에프에이엑스 더하기 b는 맞죠? 에프에프엑스는 자, 영부터 x까지 ft at 더하기 b dt 빼기 x제곱 어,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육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자, 요쪽이 뭡니까? 어, 자, 여기다 넣으니까 어, 좌변이 a제곱 맞죠? 천천히 할까요? 자, 요 x 대신 ax 더하기 b를 넣으니까 a, 자, 요 놈을 계산하면 a, ax 더하기 b 더하기 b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a제곱 x 더하기 ab 더하기 b는 자, 영부터 x까지 at 더하기 b dt 빼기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육입니다. 그러면 자, 요거는 뭐, 자, 이거 적분도 가능하죠. 적분해서 좌우변 계수 비교해도 되고요. 근데 우리는 그냥 뭐 미분합시다. 이게 적분 구간이 변수면 미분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하니까. 그래서 양변을 미분을 하면, 자, 이게 항등식이니까 미분한 것도 항등식이거든요. 그러면 이쪽은 뭐가 나오는가요? A제곱이 나오죠. A제곱은, 자, 이쪽은 ax 더하기 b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자, 얘가 항등식이니까 밑에 식도 항등식입니다. 그죠? 두 식이 동일해야 됩니다. 따라서 어, 이쪽이 계수 비교를 하면 자, 좌변이 상수니까 이쪽도 상수함수가 나와야 되니까 a가 이가 될 수밖에 없죠. ax 빼기 이엑스가 없어져, 이 x항 일 차항이 없어져야 되니까 a는 이가 되고요. 그러면 좌변 상수항 비교하면 사는 b 빼기 얼마? 육이죠. B는 얼마 나옵니까? 어, 아, b 더하기 육인가요? B 더하기 육이 사가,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 다 됐네요. 에프엑스는 이 엑스 빼기 이, 에프오는 팔인가요?
자, 상수함수가 아닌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가 조건은 이렇게 정적분으로 뭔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나 에프엑스 곱하기 지프라임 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지제로가 영이 아닐 때 지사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일단은 가에서 자, 요 양변 미분해야 되죠. 그리고 어, 가 양변 미분을 하면 자, 지프라임 엑스 더하기 이, 이에프엑스죠. 이에프엑스는 양변 미분했으니까 팔 엑스 빼기 팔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리고 하나 조건이 더 있죠. 양변에 일을 넣으면, x에 일 넣으면 지일은 얼마 나오나요? 일 넣으면 지일은 이건 없어지고 일 넣으면 어, 지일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나 조건. 자, 여기 지프라임 엑스가 있으니까 이거 순서 곱하기 순서 바꿀게요. 같이 비교 좀 하기 편하게 지프라임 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에프엑스 지프라임 엑스, 에프엑스 지프라임 엑스. 얘가 육 엑스 제곱 빼기 십육 엑스 더하기 팔인데 얘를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하면 어, 자, 얘를 이로 묶고요. 자, 천천히 해볼까요? 삼 엑스 제곱 빼기 얼마? 어, 팔 엑스 더하기 사. 그러니까 일, 삼이고요. 어, 이, 이인가요? 이, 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죠. 이, 엑스 빼기 이, 삼 엑스 빼기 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 다항함수 조건이 없으면 자, 요 가 조건과 나 조건을 만족하는 어, 함수가 엄청 많은데 우리가 다항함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가 어, 적절히 여기가 어, 인수분해된 형태로 요 놈을 보면서 요 합을 요 맞춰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어, 지프라임 엑스와 누구를 생각해야 되나요? 어, 에프엑스를 지금 이, 이 합과 이 곱을 보면서 지프라임 엑스와 에프엑스를 적절하게 이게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지프라임 엑스가 요게 만약에 지프라임 엑스라 한번 해볼까요? 이 엑스 빼기 사, 이 엑스 빼기 사. 그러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 빼기 이가 되고요. 그러면 자, 요거 두 배 하면 육 엑스 빼기 사가 되죠. 육 엑스 빼기 사가 돼서 두 개 합하면 팔 엑스 빼기 팔. 오케이, 딱 되네요. 요지, 요렇게. 그래서 자, 첫 번째 요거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지프라임 엑스와 에프엑스 또 가능한 거 있나를 한번 볼게요. 어, 지프라임 엑스가 잠시만요. 어, 요거이면 안 되죠. 요렇게 해야 되겠네요. 육 엑스 빼기 사.
자, 요렇게 곱한 게 g prime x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이가 나오고요. 그럼 요거 두 배 하면 이엑스 빼기, 자, 이에프엑스니까 이거 두 배 하면 이엑스 빼기 사가 되니까 합하면 팔 엑스 빼기 팔 딱 되거든요. 아, 그래서 자, 요것도 가능하고요. 오케이. 됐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자, 어, 나는 지엑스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럼 지엑스는 자, 요거 적분하면 뭐가 나오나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c. 그런데 아까 우리 뭘 구해뒀나요? 지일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럼 지일은 일 넣으면 일 빼기 삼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삼, 요거, 자, 요거. 자, 따라서 c는 얼마 나옵니까? 어, 영이 나오죠. 그런데 c가 영이면 지제로가 영이 되니까 이건 안 되네요. 그죠? 됐죠? 아, 여기서 요 c는 어떻게 구했나요? 지일은 일 빼기 삼 더하기 c, 얘가 마이너스 삼. 그러면 c가 영 나오고, 영 나와서 안 되거든요. 자, 요 밑에 거 볼게요. 그럼 지엑스는 얼마 나옵니까? x 삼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c. 그런데 지일은 삼 빼기 사 더하기 c, 얘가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c는 마이너스 이가 되나요? 그럼 요건 가능하죠. 지제로가 영이 아니죠. 그러면 g 얼마? 사. 사를 곱하면 사십팔 빼기 십육, c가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사십팔 빼기 십팔이니까 어, 삼십이 되겠네요.